정말
어, 안 돼요.
희령이랑 해.
그럴까?
스킬이 잠수돼. 우리끼리 해.
그러네, 잠수네. 이렇게 되면은, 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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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
와, 존나 시끄럽다.
레디, 파리.
구팔형
응?
마크 하고 있는데?
구팔이 막 하고 있었어?
배가 하는데요.
레디 안 하고?
아까 레디 했는데, <laughs> 레디 레벨을 바꿀 줄 몰랐네.
아, 게임 같이 하고 있어? 두 개?
응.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어?
<laughs>
마크 그만하라고.
왜?
재미도 없는 걸 왜 하냐고.
아,
현씨도 마크 하지, 하지 않았어?
그니까.
배그를 해야지, 배그를.
갑자기?
저 형 맨날 오모드 하다가 뭐지? 오모드 하다가 배- 마크 한다니까?
아, 오버도 애들 재미없어.
형 한 오 분, 오, 한, 한, 오 분 게임하고
구팔형.
어?
십 분 마크 하잖아.
백 이하의 자연수 중 이십과 서로소인 자연수 개수. 예를 들어.
뭐라고?
백, 백 이하의 자연수 중 이십과 서로소의, 서로소인 자연수 개수.
쌉소리야, 그.
어.
가 서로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있거든?
울림 님 어서오세요.
답 하나가?
뭐라고?
야, 그거 그냥 찍어서 보내, 이 새끼야.
이십가 서로소인 근데 이십, 사십, 오십, 육십 있다고? 그게 없는데요.
개수가. 뭐, 일일이 다 해야 돼. 어떻게 이걸.
그럼 구팔형한테 그거를 복사
아, 아, 다, 다시 말해봐. 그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백 이하의 자연수 중 이십과 서로소인 자연수의 개수.
붙여넣기 해.
여기 가자.
잠깐만. 잠깐만. 나 늦게 내릴게.
저는
아, 음, 음, 음. 안 오네?
그, 이제, 이제, 초, 초등.
이의, 이의 배수랑 하면은 돼요. 이의 배수랑 뭐의 배수랑 더해가지고
이, 아, 그러네. 그래, 이의 배수랑 사의 배수랑 오의 배수랑 이렇게 하면 되겠네. 맞지?
어차피 사는 이의 배수니까 그냥 이에다가 이의 배수랑 오의 배수 더한 다음에 거기다 뱉고
그러네.
어, 이 새끼 잠수 풀렸다.
일, 일도 서로소에 포함인가?
좆됐다.
일은 서로, 몰라? 어, 수직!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잠수 풀렸다. 좆됐다.
신사마 클랜.
신사마 클랜 있어?
응, 에스.
망한 거 안 했어?
<laughs> 뭐라고요?
사마 아직 살아있나? 아, 아, 씨발, 존나 잘 쏴.
반대 올려.
개새끼.
변신은 라이브를 보는 거야, 뭐. 어머나. 발소리? 내 앞에. 이 발소리 들었나?
야, 여기 있었어, 마을에?
어, 몰랐냐? 몰랐어요?
몰랐어요. 내린지 보지도 않아. 진짜.
야, 지, 저거 어떻게 잡아, 저거! 이거 빤스런해야겠다.
아.
아, 당장 이거 잡혀. 저 뒤로 몰래 돌아서 잡아야겠다. 닭덜 클랜이, 닭덜 클랜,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모이냐? 얘, 얘네도 뭐지? 얘네 공망 돌리, 동시에 돌려서 하는 것 같은데? 얘네 저 한 팀에다가, 저 마을의 한 팀에다가 울령 잡은 애도 닭돌 클랜이잖아. 똑같아. 냄새가 나네.
오씨, 앞에 사람이 있어. 어.
누워, 누워. 이거 맞는다.
개꿀잼.
안녕.
안 보인다, 이거. <laughs>
그니까. 뭐, 나 뭐 죽인 거야? 시체가 없어요.
진짜?
여기다. 올라오는지 봐줘. 아, 다 죽었구나.
아!
아, 한 명 맞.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진짜 이건 아니다.
누구야?
형이 잘, 형, 형이 잘못 봤니?
동준이구나.
요거 잘못 본 걸로 할게, 구팔아.
아, 이제 제가 플레이하겠습니다. 안 돼.
현씨야, 뭐 하고 있어?
나 이상한 팀킬전 들어왔는데 초딩 존나 많아.
어, 나 실수로 이거 내리다가 끝.
초딩 새끼 존나 많아. 킬대사 영 점 사.
편안해. 편안해. 오케이, 편안.
오케이, 나 바로 들어갈게.
얘는 클론이고, 얘는 내가 클론.
바로 들어갈게.
울림 님 어서오세요.
근데, 근데, 스, 그, 구팔아, 니가 웬일로 배, 그 배그하냐? 너 원래 마, 마크, 마크만 하잖아.
하고 있더만, 지금도.
에 지금도 하고 있는 거 맞는데.
나, 나 일 분만 기다려줘. 일 분이면 돼.
응? 응. 시작했는데?
아, 뭐, 아, 자, 짜루. 실망, 망망, 희망, 피망이구만.
제리.
아니, 마크를 왜 하고 있는
뭐야, 끌려가는데, 동준이 형?
아휴.
동신이 언제 와?
우리 시작했으니까 이거 하면 이거
아, 이걸 시작해버렸네, 진짜로.
왜 안 들어와?
아, 그렇네? 초대하셨네. 아, 나,
아, 죽긴 없네.
현씨야.
뭐,
나, 나 배정민이랑 삐니랑 어제 삼코드 하는데,
삼코드 한 대까지 말하고 왜 하는 거야?
까먹음 아마. 다시 갔네.
아, 그래볼게. 아, 바로 비행기 탔어.
진짜? 아, 이게 시작했는데 이렇게 청금석 블럭이 생기고.
아, 해봐.
아니, 현씨야, 나 억울하다니까? 나 어제 엔비디아 안 키고 배그했는데 사백 미터 연속 때렸거든? 근데 세대 박, 세대 연속으로 박아서 좀 뽀록 떠서 죽였어. 그거, 와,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러고, 이러고 혼자 막 놀고 있었거든? 그랬는데, 매치가 끝났어. 끝났는데 엔비디아가 안 뜨는 거야. 알고 보니까 껐었어. 레게노.
아, 멍청.
와, 오늘, 오- 야, 오늘 판피씨 개 잘한다. 위클리.
나, 나,
오케이, 울형 따라간다, 나는. 울형 이거 닉변하신 거죠?
음, 나 방송 정지 풀릴 때까지 그냥 이걸 하려고.
왜, 왜, 왜 정도?
나? 드라마 봐서 정신 때렸어. 씨발, 드라마도 못 봐?
역네.
유튜브로?
아, 유튜브로?
화면을 가리고 보지.
화면을 안 그랬어.
어, 울령 마이크 줄였더니 너무 작은데?
그래서 형 이제 방송을 이제 그냥 보긴 하나 봐.
울령.
뭐? 나 아프리카 트위치 켜져 있잖아. 그래서 보는 사람 없지만.
아, 트위치는 하면
여기 내려.
아프리카 봐? 구팔이?
아, 아프리카 막 없어.
아, 아프리카 다운받아.
아니, 트위치만 있으면 되지 뭐.
트위치라도. 나 트위치 닉네임 배가는 울림이야.
내가 하는 울림. 오케이.
채팅 좀 써줘봐. 채팅 설정 바꿨는데 씨발 아무도 안 들어와.
지금 하고 있어?
응.
오케이.
유튜브는 보댕.
이름을 그냥 바꿔버렸어?
아, 다시 바꿀 거야. 아, 아니 방송 켜지는 게 아이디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보댕으로 바꿨어. 울림은 그대로 있지. 오늘 미용실에서 스물한 살짜리 머리 샴푸 해주면서 배그한다길래 클랜 들어오라 했는데 들어왔나?
트위치
미용실에서 영업해?
<laughs> 아, 진짜 비밀로 하랬어. <laughs>
배그 하는 아니 하는 울림?
어, 나와? 아무도 안 알려줬는데. 볼 새끼도 없어서 씨.
어, 됐다. <laughs> 시청자 영 명.
<laughs> 너 있으면 한 명이야. 아, 근데 트위치랑 아프리카는 들어오는 게 힘들어. 유튜브는 그나마 커스텀으로 홍보를 했지. 방이 얼마나 많은데.
<laughs> 채팅
어, 안녕하세요. 오이공님, 씹새끼야.
<laughs>
제 트위치, 트위치 지금 육 개월 차 켜져 있었는데 처음으로 자판을 잡아주시는 분 반갑습니다.
팔로우.
여기 털렸다, 밑에.
형 근데 왜 형 화면이 검해?
화면이 왜 까매?
다시 봐야겠다.
대, 대, 보이, 보이고 있을걸? 아, 나 렉 존나 걸린다. 프레임 개나죠.
야, 아니 다 트위치 들어와봐. 나 나만 검해? 울령하면?
왜? 아프리칸 되던데? 유튜브랑? 트위치만 까매?
솔로캐나.
아, 나 배정민이 자꾸 납치해.
뭔가 보네.
응, 나 좋대.
어, 보급이다.
뭐야?
뭐야, 위에 있는데?
바로 옆에.
그거 잡아줘, 백구야. 어잉?
아, 너무.
어, 내 앞이다.
나 오살.
아, 딴 데서, 와. 일단 눕혀놨거든? 백구 살릴 수 있거든, 백구는.
근데 아래서도 있어서 좀 가기가 힘들어. 가는 데가 좀 빡세.
아, 씨발.
아, 트위치 아무것도 안 나와.
그래? 내가 한번 봐볼게.
나만 안 되나?
발소리. 핀, 사람 핀.
나 내 앞에.
괜찮아, 지금 라이브.
트위치.
와.
아, 아파. 봐봐, 가기 개말아.
아.
이러는데 어떻게 살려?
와, 근데 요즘
팀이야, 두, 두 팀인데? 심지어? 얘네 다른 팀이네.
렉 너무 걸린다, 가라키.
산옥, 산옥 그걸?
까비요. 자.
울형의, 우, 울형의 자존심은 뭐예요? 산옥이에요? 카라킨이에요?
카라킨 쉽지. 근데 나 카라킨 자주 하는데. 아, 준이 안녕? 아프리카로 들어왔나? 나 유튜브구나. 아, 씨발. 준이라는 새끼는 씨발. 형 방송 홍보는 안 하고,
오일공오이공님 어서오세요.
오딘이 홍보나 하고, 이 개 후레잘놈 새끼. 이게 누구 방송이야? 왜 안 보이지? <clears throat> 들어가 볼게. 오늘 왜 렉 걸리지?
음.
웃겨? 준아? 개새끼. 야! 구팔아 보여. 내, 내 핸드폰으로 들어가면, 어. 너가 안 보이는 거야? 아, 소리 또 안 들려, 씨. 씨부리 똥콘 새끼.
아, 렉 걸려. 나, 나 렉 걸렸어.
쏘더라.
띠발. 아, 튕기, 튕기겠다. 족같네.
형님 어디 가십니까?
나 이거 렉 걸렸어. 꺼야 돼. 껐다 켜야 돼. 야, 이거 배그 렉 걸리면은 컴퓨터를 꺼야 되나봐. 아, 개빡치네. 맞지?
멈, 멈추셨어요?
뭐야? 다시, 다시 들어왔어.
어, 멈추면 컴퓨터 아예 껐다 켜야 되지.
네, 이거 작업관리자 들어가서 껐다 켜야 돼요.
작업관리자로 안 되던데, 난. 작업관리자 창이 안 떠. 떠 있는데 이 창이 Alt Tab 하면은 작업관리자 창이 안 떠.
아,
그거 어떻게 해?
물론 지금 껐어, 그래서?
일단은 이걸로 해결해볼게. 어떻게 해? 이거 창 안 뜨는 거?
이거 어쩔 수 없.
창이 안 바뀌어.
이거 그러면 껐다 켜야 돼요. 다시 시작.
아, 족같네. 아,
제가 이거 많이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스크림 때도 맨날 이래서 껐다 킨 적 되게 많거든요.
껐다 켤게. 아, 씨발.
야, 스크림 때 껐다 키면 죽어있다?
올려 올려 올려.
어?
이거 나중에 이거 작업관리자 메뉴로 놓게 해놔요. 그러면 베개 튕겨도 작업관리자 키면 메뉴로 올라와요.
아, 그래? 아, 나 그걸 지금 물어본 건데. 다시 그러면 나 껐다 켤 테니까 알려줘.
네.
가자.